네, 안 들으신 분들도 그래서 미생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미생물은 일반적으로 정의가 뭐냐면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조그만 생물들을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좋은 미생물이 있고 나쁜 미생물이 있어요. 미생물은 지금까지는 안 좋은 선입견이 굉장히 많았어요. 미생물 이꼬르 병원균, 병 일으키는 뭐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 글로벌 회사에서 이 좋은 곰팡이를 개발해서 제품으로 출시하고 있는 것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병 쪽으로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트라이코더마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트라이코더마는 실제로 채소 농가라든지 그런 농가에서 써서 굉장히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작물에는 세균병들이 별로 없어요. 세균들은, 작물에 있는 세균들은 거의 대부분이 좋은, 작물한테 좋은 미생물들이 많아요. 미생물도 이름이 있다. 그래서 미생물이 속명하고 종명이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뒤에 있는 균주명이 중요하다고 그래요. 저는 항상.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이제 맨날 강조하는 게 미생물 숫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숫자. 음. 그래서 이게 숫자는 이게 이, 이 단위로 표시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살아있는 균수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균수가 밀리리터나 그램당 몇 개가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다르다고. 효능이 하늘하고 땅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균주의 특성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균수가 중요하다. 예, 건강한 토양에서 일 그램당 세균의 숫자가 억 내지 십억 개가 있어요. 건강한 토양에서. 그 다음에 이제 방선균이 한 이천만 개 돼요. 이게 건강한 토양이에요. 좋은 미생물하고 나쁜 미생물하고 차이점이 뭐냐? 작물의 뿌리에서 내는 이 양분을 먹고 어떤 물질을 내냐에 따라서 병원균하고 이로운 미생물하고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좋은 미생물들은 뭐냐면요, 양분을 먹고 작물한테 좋은 물질을 내는 거예요. 살균하고 살충제는 요거는 미생물 농약이에요. 농약. 농약으로 등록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백강균, 비티, 음, 살균제, 바실러스 서브틸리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을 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미생물은 하나는 내병성, 면역을 유도하는 기능이 하나 있고, 하나는 뭐가 있냐면 살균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살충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농약입니다. 제가 농약을 몇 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는요, 내병성, 면역입니다. 에프엠씨의 거의 대부분의 제품은 요겁니다. 지금 미생물 국내에 등록되어 있는 농약이 몇 개 있는데요, 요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들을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직접 실험한 건데요. 얼마나 미생물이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슬라이드인데요. 뿌리에다가 제 미생물을 집어넣은 거예요. 여기는 미생물을 넣은 거, 여기는 미생물 안 넣은 거. 그러고 나서 토양에다 심어가지고 균을 딱 접종을 하잖아요. 이제 이게 이제 모잘러병균이라고 하는 균을 접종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보이시죠? 이게 균이거든요. 토양에 내가 균을 넣다 보니까 이 토양의 미생물 숫자가 요, 요 빨간색이 보이시죠? 네. 곰팡이도 많이 보입니다. 여기는 빨간색 보이시나요? 안 보입니다. 왜? 제가 균을 안 넣었습니다. 제가 집어넣었던 균들이 다 붙어있죠. 제가 붙인 세균들, 집어넣었던 세균들이 이걸 방어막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다른 현미경으로 사진 찍은 거고요. 이게 이제 요런 미생물들이 여기에 가서 붙잖아요. 발근이 좋아져. 뿌리에 튼튼해지고 뿌리에 발근이 좋아지는 그걸 현미경으로 찍은 거예요. 실제로. 음. 크게 나누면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 빨간색 같은 경우는 양분입니다. 미생물 비료. 여기가 병해충 면역 관련이고요. 빨간색이 보시면 뭐 있어요? 다? 인산가용, 질소고정, 철흡술. 이게 미생물 비료입니다. 비료, 농약, 면역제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트라이코더마, 슈도모나스, 바실러스. 요거 세 개밖에 없습니다. 요거는 왜 안 쓴다 그랬죠 제가?
음성.
응, 음성균이하고 저장성이 없어요. 제가 초창기에 와서 실험을 한 건데 이 오이 갖고 하면 눈에 확 보입니다. 다른 거 쓰시지 마시고 만약에 실험하시면 미생물 효능을 생장 촉진이나 면역을 보시려면 오이가 제일 좋습니다. 오이는 눈에 확 보입니다. 자라는. 이 키가 큰 게 아니에요. 예. 튼튼하게 자라고요. 뿌리를 뽑아보잖아요. 뿌리가 얘네들은요 이만해요. 근데 얘네들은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똑같은 균을 가지고 여기 지금 이거는 대학원생이 실수한 건데요. 수박 유묘에다가 이제 여기다 관주를 하고 여기다 안 줬어요. 여기 보시면 관주 안 하는 거 한 십사 일 날, 십사 일 동안 물을 안 줘버리니까 죽어버렸죠. 여기요? 육 일 더 삽니다. 물 주잖아요? 얘는 회복 못하고 얘는 회복합니다. 자, 이제 병저항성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병이 완전히 안 걸리는 거 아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제가 오이 갖고 실험을 많이 하는데 포트에다가 이, 이 뿌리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요거는 실제로 균주를 안 넣어놓은 거. 여기 지금 흰가루병 많이 걸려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흰가루병 안 걸려있는 게 아니에요. 심하게 안 걸리는 거예요. 이게 방제가로 환산을 하잖아요. 육십 퍼센트 정도 돼요. 육십 퍼센트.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균 하나를 집어넣는데, 토양에 집어넣는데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다는 영.
이게 면역인 거죠. 미생물 하는 사람들이 항상 좋아하는 게 이게 한 가지 액션보다는 여러 가지 액션이 있는 걸 좋아해요. 다 보면 생장 억제도요. 여기 균이거든요. 잿빛 곰팡이. 이게 이제 모도잖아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생물적 방제, 그러니까 미생물, 농업에 쓰는 미생물들 대부분은 이런 항균 활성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워싱턴 주하고 이쪽에서 밀을 계속 연작을 해요. 거기는 밀을 연작을 하니까 이게 병이 계속 발생하더라는 거죠. 한 십 년 동안 연작을 했더니 그러더니 갑자기 병이 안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확 또 이게 병 발생률이거든요. 한 이십 년 동안 병을 어, 재배를 했더니 병이 안 나더라 이거죠. 병이 확 줄었어요. 그래서 오, 이상하다. 왜 이게 병이 안 나지? 그게 발병 억제 토양이에요. 자, 얼마나 정도 되냐? 십만 개 내지 백만 개 정도 돼야지만 이 숫자가 십만 개도 좀 부족하죠. 백만 개 정도 됐을 때 이게 효과가 나는 거죠. 똑같은 균입니다. Pseudomonas fluorescens 똑같습니다. 단지 다른 건 뭐만 다르냐? 균주명이 다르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대사물질이 완전히 어, 살균할 수 있는 물질의 농도가, 농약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살균을 하려면 일정 이상이 돼야 되는데 그, 그 이하, 한참 이하, 그러니까 살균, 뭐 그냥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효과가 없을까 물어보면 첫 번째가 희석이고요. 두 번째가 처리 시기예요. 처리 시기.
저희 아쿠도와 유사한 효과를 내지 않느냐라는 질문들을 좀 하세요. 근데 왜 그러면 기술센터에서는 원액을 치라고는 권장을 하지 않는 걸까요?
실제로요. <laughs> 이제 보세요. 여기서도 십 알당 미생물 저게 백 리터, 이백 리터를 뿌려야 되는데 아까 이 배양기가 일 톤 팔백 리터 키우거든요.
아,
그럼 네 농가밖에 못 줘요.
엄청나게
아,
근데 저거 배양기 하나가 거의 오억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뿌려요.
오.
네.
예를 들어서 뭐 처음에 그 희석해서 뿌렸을 때 농도는 십에 예를 들어 칠 승인데 이게 증식을 하, 하다 보니까 이게 뭐 늘어나거나 그런 경우는 없는가요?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제가 이제 정리할 때 설명해야 될 부분을 부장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답변을 드리.
토양 내에서? 예.
어, 뭐 일 곱하기 십의 구 승, 십 승 이상의 미생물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떤 미생물을 집어넣어줘도 거기 포화 상태에 있는 미생물 상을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유산균 설명할 때도 미생물은 한 번 넣어갖고는 효과 있다고 그랬습니까? 없다. 주기적으로 먹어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미생물은 주기적으로 관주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쿠도하고 여기 제품 같은 경우는 친환경에도 쓸 수 있고 관행도 쓸 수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통 유기농이라든지 친환경 농가들이 쓰는 자재들을 분석을 해보면 병관리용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뭐냐면 미네랄입니다. 황이라든지 구리.
네.
구리 같은 경우는 살균력이 좋으니까 효과도 좋잖아요. 그죠? 어.
이게 미생물이에요. 그러니까 미네랄하고 미생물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근데 미생물, 여기 대부분의 미생물이 미생물 농약으로 등록이 안 돼 있고 유기농자재로 등록이 돼요. 전 세계에 없는 우리나라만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병해충 관련의 대부분이 뭐예요? 지금 바실러스. 이게 방선균이에요. 이게 트라이코더마고요. 이게 슈도모나스.